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최근에 여러 명이서 한 사람을 몰아붙이고 그리고 핸드폰을 강탈하고, 네, 뿐만 아니라 어, 폭행을 유발시키는 거죠. 네, 그런데 폭행을 유발시키고 그리고 나서는 마치 이제 폭행당한 것처럼, 네, 그런 행동을 하는가 하면은, 네, 각종 이 권모술수를 다 써가지고 못된 행위를 하는 에, 그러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주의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 그 피해자 분께서, 네, 이 경찰의 그 관계자들 그리고 사주한 자로 에, 의혹이 가는 자를 에, 다 고소를 어, 했다라는 얘기를 에, 전해 들었습니다. 에, 참 조심해야 할 일이다, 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이 사이비 종교, 반사회적인 종교는 큰 위험이 이성과 합리, 윤리, 도덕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영혼이 강탈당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들이 쓰고 있는 이 권모술수라든지 거짓을 다 합리화시키는 거죠. 오직 자기들만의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속에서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되고 심지어는 의문사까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참 안타까운 측면이다, 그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고요. 그래서 더더욱 종교범죄 대책협의회가 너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범죄 예방법을 통해서 종교범죄가 접수되면 바로 출동해가지고 경찰하고 관계 공무원들이 출동해서 사실을 조사해야 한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피해자들을 구제해내야 되고 수시로 점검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에, 뭐 학원 같은 경우에도 수시로 와서 공무원들이 점검을 하잖아요. 네, 뭐 각종 단체들도 마찬가지죠. 이것처럼 에, 특히나 우리나라의 이 종교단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철저하게 에, 수시로 점검을 해서 거기서 인권 문제가 발생되는 것은 없는가. 특히 신앙촌, 네, 어디 산속에 막 모여있는 자들 있죠. 그런 자들은 네, 수시로 검사를 해서 그 안에 아동학대는 없는가, 또 성범죄는 없는가, 에, 또 각종 에, 금전 범죄는 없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합니다. 또 노동력을 갈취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네, 그래서 어, 종교라는 이름으로 봉사를 강요해가지고 노동력을 또 갈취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이러한 문제점들이 아주 심각한, 네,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 폭행 예, 피해자분께서 또 이렇게 고소를 진행하고 왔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함께 싸워나가고, 그리고 탄원서를 넣을 부분이 있으면 또 함께 탄원서를 넣고 해가지고 함께 대응을 해야 한다. 지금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대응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이 종교 범죄 단체들을 보면은 종교 사기꾼들, 그러니까 뭐 이게 사실 종교를 빙자한 사기꾼들이 많거든요. 예, 불쌍한 사람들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우리 사회가 예, 이 종교를 빙자한, 종교의 탈을 쓴 범죄자들이 넘쳐나고, 그리고 이제 이 교주의 사주는 절대 명령, 절대 진리가 되기 때문에 더더욱 위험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우리가 대응해 나가는 것이 너무 중요한 일이다. 그리고 이 종교범죄 대책협의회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뻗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에, 뭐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에, 다들 시간을 내고 그리고 또 헌신하고 하면서 에, 계속해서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